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교통사고 열흘 만인 지난 십구 일 뒤늦게 음주운전 혐의를 시인한 가운데 김호중을 구속 수사해달라는 팬들의 성화가 터져나왔다. 십구 일 트로트 팬덤 커뮤니티인 디씨 인사이드 미스터트롯 갤러리는 입장문을 통해 팬들은 음주는 절대 하지 않았다고 극구 부인하며 대중을 기망했던 소속사의 부끄럽고 참담한 망언을 잊을 수가 없고 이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행위인 만큼 경찰의 구속수사가 불가피할 것으로 판단된다며 이같이 밝혔다. 이어 김호중의 뺑소니 음주운전 논란과 관련해 트로트 팬들은 무죄 추정의 원칙에 입각해 최대한 중립을 지켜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며 만일 향후 재판 과정에서 김호중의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입증되지 않아 음주운전 혐의가 무죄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국민 그 누구도 재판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등 법의 엄중함을 실천해 김호중 및 소속사 관계자들이 그 죗값을 달게 받게 해주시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김호중은 지난 구 일 밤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한 도로에서 반대편 도로에 택시를 들이받은 사고를 낸 후 달아난 혐의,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도주치상, 사고 후 미조치 등을 받는다. 사고 직후 김호중과 그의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는 줄곧 김호중의 음주운전 혐의를 부인하고 매니저에게 거짓 자백을 요구하는 등 음주운전을 은폐하려 했다. 하지만 김호중이 음주운전을 했다는 정황이 하나둘씩 드러났고 그는 사고 십 일 만인 지난 십구 일 끝내 음주운전을 시인했다. 경찰은 김호중의 운전자 바꿔치기 혐의에 대해서도 철저히 수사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이다.